72세 김순자 할머니는 5년 전만 해도 우울증으로 병원을 다니셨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길고 살아가는 이유를 찾지 못해 고통스러워하셨죠. 그런데 지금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고 동네에서 가장 바쁜 분이 되셨습니다. 대체 김순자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은퇴 후 인생 2막을 완전히 바꿔놓은 김순자 할머니의 놀라운 변화와 그 비밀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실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이런 감동적이고 유익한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살게 된 후 깊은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자식들은 각자 바쁜 일상에 쫓겨 가끔씩만 안부 전화를 했고 할머니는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며 시간을 보냈죠. 아침에 눈을 떠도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점심 먹고 나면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정말 힘들었어요. 할머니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열리는 작은 행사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평소라면 귀찮아서 안 갔을 텐데 그날은 왠지 모르게 발걸음이 향했다고 해요. 바로 그곳에서 할머니의 인생을 바꿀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복지관에서 우연히 들린 곳이 바로 실버 합창단 연습실이었습니다. 70, 80대 어르신들이 모여서 아리랑을 부르고 계시더군요. 처음엔 나 같은 사람이 여기 있어도 될까 하는 생각에 뒤로 물러섰지만 합창단 지휘자 선생님이 따뜻하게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한 번만 같이 불러보시겠어요?
그 한마디가 할머니의 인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50년 만에 다시 부르는 노래였는데 목소리를 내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뜨거운 것이 올라왔다고 해요. 실제로 음악 활동이 시니어에게 미치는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정기적인 합창 활동은 치매 예방에 70% 이상 효과가 있고 우울증 지수를 40% 이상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노래를 부를 때는 복식호흡을 하게 되어 뇌의 산소 공급이 늘어나고 가사를 외우면서 기억력이 향상되며 무엇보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소속감과 성취감을 느끼게 됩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합창단에 나간 지 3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이 기다려지기 시작했고 새로운 노래를 연습하느라 집에서도 흥얼거리게 되었죠. 6개월 후에는 지역 축제 무대에 서서 300명의 관객 앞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그 순간의 벅찬 감동을 할머니는 아직도 잊을 수 없다고 하세요. 합창단 활동을 시작하면서 할머니에게 또 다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합창단 친구인 박영희 할머니가 베란다 정원 가꾸기를 제안한 거예요.
순자야, 우리 집에 와서 보렴. 내가 기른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탐스럽게 열렸어.
처음에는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식물을 키워하며 자신 없어 했지만 박 할머니의 권유로 작은 화분 하나부터 시작했습니다. 상추 씨앗이었죠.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화분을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물을 주고 햇볕이 잘 드는 곳으로 옮기고 새로운 잎이 나오는지 살펴보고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신기하고 소중했다고 해요.
하루하루 자라는 걸 보면서 나도 다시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작은 새싹이 나에게 희망을 주는 것 같아서.
정원 가꾸기가 왜 시니어에게 좋을까요? 가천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원예 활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25% 감소시키고 세로토닌 분비를 증가시켜 자연스러운 항우울 효과를 냅니다. 또한 손으로 흙을 만지고 물을 주는 활동은 소근육 발달과 인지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김순자 할머니의 베란다는 이제 작은 농장이 되었습니다. 상추, 방울토마토, 고추, 허브까지 직접 기른 채소로 요리를 해서 합창단 친구들과 나눠 먹는 재미도 쏠쏠하다고 해요. 무엇보다 생명을 키우는 일이 자신에게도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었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세 번째 변화는 바로 손글씨 일기 쓰기였습니다. 이것도 우연한 계기로 시작되었어요. 합창단 활동을 한 지 1년쯤 되었을 때 지휘자 선생님이 제안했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있었던 좋은 일 하나씩 공책에 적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처음에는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던 할머니. 하지만 첫날 이런 문장을 썼어요.
오늘 베란다 상추에 새 잎이 3개나 돋았다. 작고 연한 초록빛이 참 예쁘다. 내일은 뭐가 변할까 기대된다.
단 세 줄이었지만 오랜만에 펜을 들고 무언가를 써보니 묘한 뿌듯함이 들었다고 해요. 그 이후로 매일 밤 하루를 정리하며 일기를 쓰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3개월 후에는 단순한 일기를 넘어서 과거의 추억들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어린 시절 이야기, 남편과의 첫 만남, 자녀들을 키우며 겪었던 일들, 펜 끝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들이 점점 풍성해졌습니다.
글을 쓰다 보니까 내 인생이 참 많은 이야기로 가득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동안은 힘든 일만 생각했는데 써놓고 보니 행복했던 순간들이 더 많더라고요.
손글씨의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놀랍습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신경과 연구팀에 따르면 손글씨 쓰기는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해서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감정을 조절하는 편도체가 활성화되어 우울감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1년 후 할머니는 놀라운 결정을 했습니다. 그동안 써온 일기와 회고록을 정리해서 자서전을 만드는 거였어요. 나 같은 평범한 사람의 이야기를 누가 읽겠어라고 생각했지만 자녀들과 손주들이 할머니의 이야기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결국 50부를 인쇄해서 가족과 친구들에게 나눠주었는데 모두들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잠깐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까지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합창, 정원 가꾸기, 글쓰기. 이 중에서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활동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나는 합창을 해보고 싶다, 베란다. 정원에 도전해보겠다, 일기 쓰기를 시작하겠다 등등. 여러분의 다짐을 다른 분들과도 나눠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감동적이고 유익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벌써 절반 정도 왔는데 더 놀라운 이야기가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할머니의 네 번째 변화는 바로 요리였습니다. 사실 혼자 사는 할머니에게 요리는 귀찮은 일 중 하나였어요. 대충 밥 한 공기에 반찬 몇 가지면 때우는 게 일상이었죠.
그런데 베란다 정원에서 채소를 기르기 시작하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직접 기른 상추와 방울토마토가 너무 싱싱하고 맛있는 거예요. 이걸로 뭔가 만들어 보자는 마음이 들었죠. 처음에는 간단한 샐러드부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합창단 친구들이 순자 언니가 만든 샐러드 맛있다고 칭찬해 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점점 더 다양한 요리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새로운 레시피를 배우는 재미도 생겼어요. 70대에 유튜브를 배우신 거죠. 김치볶음밥 맛있게 만드는 법, 간단한 반찬 만들기 같은 영상들을 보면서 따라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도 어려웠는데 요리 영상을 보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더라고요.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머니가 만든 요리를 합창단 친구들과 나눠 먹기 시작한 거예요. 연습 후에는 각자 만든 음식을 가져와서 함께 식사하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혼자 먹을 때는 맛이 없던 밥이 친구들과 함께 먹으니까 세상에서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만든 음식을 다른 사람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해요.
요리 활동이 시니어에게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인지 기능 향상 효과가 있어요. 재료를 준비하고 순서를 기억하고 시간을 맞추는 과정에서 뇌가 복합적으로 활동하거든요. 둘째, 손과 팔의 근력 운동이 됩니다. 셋째, 무엇보다 다른 사람에게 나눔의 기쁨을 줄 수 있어서 자존감이 높아져요. 김순자 할머니는 이제 동네에서 요리고수로 소문났습니다. 명절이면 혼자 사는 이웃 할머니들을 초대해서 함께 음식을 해먹기도 하고 복지관 행사 때는 자원봉사로 음식을 만들어 기부하기도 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 비밀은 바로 운동입니다. 사실 할머니는 평생 운동과는 거리가 멀었어요. 내 나이에 무슨 운동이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합창단 활동을 하면서 체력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1시간 정도 서서 노래를 부르면 다리가 아프고 숨이 찼거든요. 합창단 지휘자 선생님이 권해주신 것이 바로 실버 요가였어요. 할머니들 노래 부를 때 숨이 차면 안 되잖아요. 함께 요가 수업 들어보실까요? 처음에는 내가 무슨 요가라고 생각했지만 친구들과 함께 하니까 용기가 났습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복지관에서 하는 실버 요가 수업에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첫 수업은 정말 힘들었다고 해요.
팔을 위로 올리는 것조차 어려웠고 한쪽 다리로 서 있기도 힘들었죠. 하지만 선생님이 천천히 자신의 속도에 맞춰서라고 격려해 주셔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3개월 후부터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계단을 올라갈 때 숨이 덜 차고 허리 아픈 것도 줄어들었습니다. 6개월 후에는 1시간 넘게 서서 합창 연습을 해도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몸이 가벼워지니까 마음도 가벼워지더라고요. 뭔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실버 요가에 이어서 걷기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6시 동네 한 바퀴 30분 걷기가 새로운 일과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혼자 걸었는데 합창단 친구 두 분이 함께 하겠다고 해서 지금은 3명이 함께 걷고 있습니다.
아침에 함께 걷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게으름 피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걸으면서 하는 수다가 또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운동이 시니어에게 미치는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이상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70대의 인지 기능이 운동하지 않는 60대보다 뛰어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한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할 때 분비되는 엔돌핀은 자연스러운 진통제이자 기분 좋게 해주는 호르몬이에요. 우울감 해소에 항우울제만큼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금 김순자 할머니의 하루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침 6시 기상, 30분 걷기 운동, 베란다 정원 돌보기, 요리하기, 합창단 연습, 요가 수업, 일기 쓰기. 하루 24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바쁘게 살고 계세요. 김순자 할머니의 5년 전과 지금을 비교하면 정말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5년 전 우울증으로 병원 다니시고 하루 종일 TV 앞에 앉아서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시던 할머니. 지금 매일 아침 활기차게 일어나서 운동하고 정원을 가꾸고 요리하고 친구들과 합창하고 글을 쓰는 할머니. 외모부터 달라졌어요. 5년 전에는 구부정한 자세에 표정도 어둡고 힘이 없어 보였는데 지금은 허리를 곧게 펴고 환한 미소를 띠고 계시거든요. 목소리도 훨씬 밝고 힘있게 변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정신적인 변화예요. 예전에는 내가 뭘 해봤자라는 생각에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셨는데 지금은 한번 해볼까? 하는 적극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어요. 실제로 할머니가 하신 말씀을 직접 들어보세요.
예전에는 아침에 눈을 떠도 오늘 뭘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부족해요. 친구들도 생기고 배울 것도 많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바뀔 줄 누가 알았겠어요? 가장 큰 변화는 마음이에요. 예전에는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아직도 할 수 있는 게 많다는 걸 알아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할머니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녀들은 어머니가 이렇게 활기차게 변한 모습에 깜짝 놀랐고 오히려 어머니에게서 삶의 에너지를 받는다고 해요. 특히 손주들이 할머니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할머니는 늘 집에만 계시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할머니는 나보다 더 바쁘신 분이라고 말할 정도예요. 동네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할머니를 보고 용기를 얻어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분들이 하나둘 늘어나고 있어요. 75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한 분, 80세에 그림을 시작한 분, 김순자 할머니가 동네의 희망 아이콘이 된 거죠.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첫째, 나이는 정말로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70세든 80세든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어요. 중요한 것은 할 수 있을까? 라는 의심이 아니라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가짐입니다. 둘째, 작은 시작의 힘입니다. 할머니도 거창한 계획으로 시작한 것이 아니에요. 우연히 들른 합창단에서 한 곡을 불러본 것, 작은 화분 하나로 시작한 정원 가꾸기, 하루 세 줄로 시작한 일기 쓰기. 모든 변화는 아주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셋째, 함께하는 사람들의 중요성입니다. 할머니 혼자였다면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합창단 친구들, 요가 수업 동료들, 함께 산책하는 친구들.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넷째, 꾸준함의 기적입니다. 하루아침에 바뀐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5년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거죠. 꾸준히라는 두 글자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다섯째, 나눔의 기쁨입니다.
할머니의 모든 활동에는 나눔이 있어요. 합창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요리를 해서 친구들과 나눠 먹고 자서전을 써서 가족들에게 선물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기쁨을 줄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기억하세요. 김순자 할머니도 처음에는 나 같은 사람이 할 수 있을까? 라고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용기 내어 첫걸음을 내디딘 순간부터 기적이 시작되었어요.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할머니가 제일 마지막에 하신 말씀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어요.
나는 72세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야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남편 뒷바라지, 자식 키우기에 바빠서 정작 내 꿈은 미뤄뒀잖아요. 지금이 바로 나를 위한 시간이에요. 혹시 나처럼 하루하루가 무료하고 힘든 분들이 계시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작은 것 하나라도 좋으니까 시작해 보세요. 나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72세의 인생역전을 이룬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사실 이런 변화는 시니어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30대, 40대, 50대 어떤 나이든 상관없이 지금의 삶이 무료하고 의미 없다고 느끼는 모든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도 어쩌면 운명일지도 모르겠어요. 김순자 할머니가 우연히 복지관에 들렀듯이 여러분도 우연히 이 영상을 보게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제 선택의 순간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참 감동적이네 하고 넘어갈 것인가요? 아니면 김순자 할머니처럼 용기 내어 첫걸음을 내디딜 것인가요? 할머니는 72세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러분은 몇 살이든 상관없어요. 지금이 바로 새로운 시작을 위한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돈이 많아야 행복한 게 아니에요. 큰 성공을 이뤄야 의미 있는 삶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가 보여주듯이 진짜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를 즐겁게 만드는 작은 노력들이에요. 매일 아침 기대감으로 눈을 뜨고 밤에는 뿌듯함으로 잠들 수 있는 그런 하루들의 연속이 바로 행복한 인생이죠. 취미는 단순한 여가 활동이 아닙니다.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숨어있던 가능성을 꺼내는 마법의 열쇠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는 정말로 숫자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72세 김순자 할머니가 증명해 보였잖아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오늘 김순자 할머니의 감동적인 인생역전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와 희망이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당장 작은 한 걸음을 시작하는 거예요. 마지막 부탁 세 가지. 첫째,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나는 이것부터 시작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적어보시면 실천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져요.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될 거고요. 둘째, 주변에 이런 이야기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어르신들, 그리고 지금 삶이 무료하다고 느끼는 모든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될 거예요. 셋째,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런 감동적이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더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거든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만들어줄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김순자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